영자님 되게 잘 먹었죠요.
근데 글씨도 진짜 예쁘시다.
맞아, 맞아. 아침에 밖에 나오면서.
수국이 있어서 생각이 났어요.
And you found me anyway. It's been forever, but I'm feeling alright. Tears dry and we'll leave no trace. And tomorrow's another day.
운동하는 거예요?
저게 진짜 좋다.
영식, 영식, 영식이죠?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인데.
어? 광수?
어?
전혀 안 그렇게 같은데.
우리가 생각했던 그거 아니네.
광수?
광수. 체조까지. 부지런한 사람이네, 광수.
그러네.
능력자에.
또 뭘 준비해서? 어?
외모?
뭐 하시지?
아, 일어나셨나 근데.
7시니까.
주방 쪽에 조용히 빼꼼히 상황 보고 싹 깨지 않게, 그녀들이 깨지 않게 들어가서
뒷걸음질하면서.
어디요, 어디요, 아이고, 아이고.
바라보지 않겠다라는.
조용히 두고 나오시는구나.
아, 누구씨.
누구씨, 누구씨, 예, 누구씨.
또 뭐 하셨어?
네? 그 석류스틱 공삼 좀 힘 좀 오늘 내시라고. 나중에 영식님도 오시면 하나 드려야 되겠다. 아, 예, 한
오늘 저기 여성분들한테
갔다가 안 갔다 왔겠어요 지금?
저거 너무 우리 없네.
네?
너무 뭘 준비가 돼가지고.
아니요, 근데 저도 솔직히 좀 걱정이 뭐냐면은 제가 여기 처음 올 때 이제 사람들이 그 얘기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너무 막 그렇게 챙겨주고 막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사람 그 마음이라는 게 너무 막 잘 챙겨주고 이러면은 그거 한다고 그러니까 괜히 좀 부담도 되고요. 이제 떠나갈 수 있다 뭐. 많이 피곤하죠. 예.
뭐예요?
아, 오늘 힘내야죠. 다 같이 좀 힘도 좀 내고. 예.
아, 여성분들 드렸어요?
아, 여기 그 뭐냐, 여기는 소품을 좀 썼어요. 제가 컵이 예쁜 게 있길래. 예.
영철. 업무 중이에요?
그런가 보다. 아침 뭐 업무를 보시네요.
<laughs> 뭐예요, 영철님?
아, 저 자기소개.
자기소개 준비한다.
저렇게 정리하는 거예요?
좀 한번 다듬어 보려고.
다듬다고?
원래 그냥 기백으로 대략 대충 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번에 보니까
정말 중요하니까.
네, 그쵸.
나를 브리핑하는 게 정말 중요하니까.
어저께는 이제 술이 좀 취해 있었으니까 괜찮아 괜찮아 했는데
네.
아이, 뒤끝.
괜찮구나.
빨리 털어야 돼, 빨리 털어야 돼.
안 좋을 수 있어.
아침에 약간 머릿속에서 그냥 생각은 나더라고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육순이 영호입니다.
자기소개 전까지는 좀 그럴 것 같아.
아, 저희 손 모으고 화이팅 한번 하죠. 아침에 기백 살려자. 하나, 둘, 셋. 1번만, 1번만 화이팅!
1번 방, 1번 방. 아, 1번 방.
1번 방.
1번 방의 기적.
방이요.
자, 과연 1번 방의 기적이 일어날지.
네.
아, 벌써 자기들끼리 1번 방이라고 짜놨네.
1번 방의 기적.
삼총사네.
아,
예. 아, 1번 방 화이팅. 좋습니다. 응원합니다.
아, 배고프다.
저도요.
시리얼 먹고 올까?
아, 시리얼.
맞아. 계란 저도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완전 촉촉해가지고. 이게 뭐야?
자, 자, 누구시에요?
발견했다, 발견했다, 발견했다.
누구시?
헐.
영자 씨? 영자님, 되게 잘 먹었죠요.
와, 감동이야.
대박.
영자님.
진짜 사실 홍삼 저 별거 아닌데 진짜.
네.
와.
근데 글씨도 진짜 예쁘시다.
맞아, 맞아. 글씨 진짜 잘 쓰셨는데?
내 글씨보다 예쁜 것 같은데요?
대박.
너무 센스하다. 언제 이렇게 뭐가 돼?
근데 글씨를 진짜 잘 쓰셨는데?
와, 저 소름 돋았어요, 지금. 와, 어머, 어머,
대박.
하나 먹어야겠다.
포스트잇에 영자님 이렇게 써 있는 거에서 어? 영자? 난데? 뭐지? 너무 좋은데 나 피곤하다고 이렇게 막 챙겨서 주신 거야? 하면서 와 정말 진짜 센스 엄청나시고 준비성 엄청나시다. 그래서 아침에 되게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또 그거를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이 저라는 게 되게 또 신기했어요. 응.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불편하지 않게 그냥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시리얼 먹어요.
여기 누구 있어요, 자리?
거기 앉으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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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영식님이랑 저랑 라면 먹었어요.
아니, 나 영란이 옆에서 누워가지고 아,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이랬거든요. 눈 감아다 떴는데 아침인 거예요.
오.
광수 씨.
멋있게 입으셨네.
신경 많이 쓰네. 다 놀랄 것 같은데? 오.
근데 광수님.
안녕하세요.
광수님 너무 로맨틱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침에 저희 다 대리감동. 아침에 밖에 나오면서 어머, 이거 뭐지? 했는데
왜 이렇게 잘 써요?
잠깐만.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
그래. 야, 아니 청문회 좀 하자. 청문회 좀.
옷을 맞춰.
그러게. 손이 많네.
손이 좀 많네.
잘 어울린다.
광수님 도대체 몇 시에 일어나신 거예요?
7시?
몇 시에 주무셨어요?
4시.
그럼 오늘 면 많이 먹겠네요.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운동하러 갔던 것 같아요.
운동을 하셨다고요?
제가 운동하다가 보니까 수국이 있어서 생각이 났어요.
그러니까 너무 예뻐. 아무것도 있어. 제가 감동이었어요.
네.
드신 거 들고 오세요. 드신 거 들고.
광수님과 오늘 커플룩.
완전 그림체가 최종
다들 또 이제 몰아가네 이렇게.
자색 옷 입으려다가 이거 입은 건데.
마지막 날에 이거 입으면 딱 진짜 약간
둘이 완전.
맞아. 우와.
우와. 제 원피스 덮여주세요.
Still haven't replied. Best to forget, 'cause you don't invest the time.
자, 이제 다들 또 자기소개 의상도 갈아입고.
네. 중요하지 의상.
밑에 세 번째 칸에 있는 스티머를 꺼낸다.
뭐야?
우와.
저거 신기하다.
아, 저기 딸려 있어?
아, 몰랐어.
저거 좀 쓸 걸.
해요 지금.
그러니까.
좀 펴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응. 진짜 좋아졌어?
네.
잘 드세요.
If you wanna, I'll be wrong. I can try to play along. Just don't leave me when you're gone. You do what you want, just know the bed is made for two. There's no me if there's no you. I wish you'd tell the truth to me, to me. I wish you'd tell the truth to me.